어, 연회가 사흘 동안 지속이 되는데요. 수목금토가 원래 계획된 연회였습니다. 근데 다음 날 시작을 했어요. 수요일, 목요일은 기다리다가 목요일, 목요일 날 오후부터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왜 이렇게 늦어졌느냐? 그동안에 아주 그 격렬한 토론이 있었습니다. 이 토론이 뭐냐면은 좀 죄송한 말씀인데, 동성애를 옹호하느냐 옹호하지 않느냐 그런 격론이 벌어져 가지고 결론이 나지 않기 때문에 연회도 자동적으로 수년이 됐던 겁니다. 물론 저는요, 이것이 너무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왜냐하면 동성애를 옹호하고 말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에 분명히 동성애에 대해서 반대 말씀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면 되는 건데, 그냥 동성애를 옹호해야 된다고 하는 그런 한편의 사람들이 계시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동성애를 옹호하면 안 된다고 하는 그것이 격론이 벌어져 가지고 늦어지는 그 자체가 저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자매 결혼이라고 하면 서로 이렇게 배울 점이 있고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는데, 내가 여기 와가지고 좋은 것 좀 배우러 왔는데 겨우 이거 배우러 왔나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주 마음이 몹시 불편하고 그랬습니다. 아, 근데 제가 좀 보는 게 뭐냐면은요, 그런 미국의 뉴 잉글랜드 지역이 동성애 합법화에 가장 먼저 선봉을 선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연회가 거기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동성애에 대한 것이 아주 그, 계속 연회 때마다 시끄러워진 그런 문제였다고 그래요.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건 뭐냐면은 미국 Mainline Church, 그러니까 미국을 이끌어가고 있는 그런 교단들이 있는데, 제일 큰 교단이 침례교고요. 그리고 감리교가 그 뒤를 따르고, 그 다음에 장로교고 성공회와 그리스도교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교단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교단들이 다, 다 동성애를 옹호하는 법을 다 제정을 했다는 겁니다. 근데 그런 미국 감리교회, 그러니까 United Methodist Church, 이거는요, 그래도 동성애를 반대하는 헌법이 명문화가 돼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연회에서 이렇게 좀 뭐 건의안이 올라오고 동성애를 좀 옹호하자 이런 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총회에서 그게 결정이 안 되기 때문에 마지막 유일하게 남아있는 것이 유엠씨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참 슬픈 일이지만은 그나마 좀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동성애를 옹호하는 사람들의 주장은 뭐냐면은요, 동성애자들도 좀 인간답게 살아야 되고 그들에게도 권리가 있고 행복하게 살 그런 권리가 있다는 얘기죠. 어, 어떻게 보면 일리가 있는 얘기인데, 어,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동성애를 인정할 수 없는 이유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우리가 동성애자들이 미워서도 아니고 그들 싫어해서도 절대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동성애를 더 사랑으로 우리가 대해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동성애를 인정할 수 없습니다. 왜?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으시니까. 하나님 분명히 성경 말씀에 동성애를 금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뭐 인간 생각은 뭐 할 것도 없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그냥 동성애를 금할 뿐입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들이요, 소외된 사람들을 사랑으로 품어야 된다고, 그리고 그들도 행복하게 살 권리가 있다 그러면서 인간적인 휴머니즘과 인권을 가지고 그들을 자꾸 이렇게 동성애 합법화를 만들려고 하는 그것 때문에 대단히 마음이 상하고 슬퍼, 슬픈 경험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저는 여기서 그 서양 교회를 포함해서 미국 교회의 퇴보의 이유를 잠깐 엿보게 됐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하나님의 뜻보다도 인간의 뜻, 다시 말하면 인권과 휴머니즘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는 여기에 교회의 퇴보가 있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실현이 돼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부흥케 하시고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 뜻이 아니라 인간의 이념과 사상과 휴머니즘과 어떤 권리를 가지고 하나님 법보다 앞세우기 때문에 어떻게 하나님이 그 교회를 기뻐하시고 그 교회에 부흥과 성장을 주시겠습니까? 오래전부터 여러분, 유럽 교회는 뭐 벌써 감소한 적이 벌써 오래됐고요. 제가 저 영국의 감리교 대표로 한번 브라이튼이라고 영국에서 서남쪽으로 있는 우리 부산 비슷한 갔더니 거기는 어떤 교회는요 갤러리가 돼 있어요. 미술관. 어떤 교회는 social welfare center, 그래서 사회복지기관이 돼 있고, 어떤 교회는요 이슬람이 돼 있어요. 십자가가 그대로 있는데 들어가 보면 이슬람이에요. 그런 교회가 많습니다, 유럽에. 여러분, 그래서 유럽 교회가 벌써 이렇게 무너지기 시작을 했고요. 미국은 그 정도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점점 이제 퇴보를 걷고 있고, 이제 한국 교회도 그런 낌새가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성장은 이제 멈춘 건 물론이고요. 지금은 퇴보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한국 연회에 각 보고가 작년도 보고에 보면 몇만 명씩 교인이 감소하고 있어요. 한 연회마다. 그리고 우리 삼남 연회만 하더라도 이천 명가량이 줄었습니다. 합하면 몇십만 명이 줄었다고 하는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 퇴보의 이유가 뭡니까?
제가 암시를 드렸습니다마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흐름을 타지 못하고 사람들의 요구를 따라가지 못해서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것, 하나님의 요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것 때문에 교회가 퇴보하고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많은 현대 교인들이 너무나 똑똑해졌습니다. 너무 머리가 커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곧이곧대로 믿는 사람들을 촌스럽게 보는 풍조가 만연하고 있습니다. 모든 이성의 한계 내에서 바라보려고 하고 자기 나름대로의 순종을 통해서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은 어떻게 보면 무식한 겁니다. 단순한 겁니다. 하나님 뜻이면 무조건 아멘하고 따라가면 되고, 하나님 뜻이 아니면 노멘하고 따라가지 않으면 되는 것인데, 하나님 뜻에 아멘하기보다는 자꾸 복잡해요. 계산하지요. 거기에 인간적인 요소가 들어가죠. 그러면서 타협하게 되고, 하나님의 이 믿음의 법을 오히려 신념의 법으로 바꾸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곧이곧대로 믿어야 주님이 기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좀 곧이곧대로 믿어야, 말씀을 곧이곧대로, 말씀의 의도대로, 말씀의 뜻대로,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내 상황에 맞지 않아도, 손해가 나도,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곧이곧대로 순종하는 이 믿음을 주님이 기뻐하시고 그런 교회에 부흥을 주시고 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아선 인수격으로 내 나름대로 편안하게 해석을 한다든지 또 내 형편에 따라서 적용을 한다든지 그렇게 하지 말고, 말씀드린 것처럼 곧이곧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믿는 신앙, 그런 신앙은요, 지금 이 시간에도 온 세계 교회가 성장하게 돼 있고, 진보신앙, 인문주의적인 신앙, 그런 신앙 가진 교회는 다 퇴보하는 모습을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현대교회를 포함해서 모든 교회들이 필요한 게 뭐냐면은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인간적으로 해석하지 말고, 그걸 변형시키지 말고, 하나님 말씀 그대로 하나님 진리의 말씀으로 돌아오고 여호와께 돌아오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교훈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신명기 삼십 장 이 절에 그런 말씀이죠. 너와 네 자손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한 것을 온전히 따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라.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라는 겁니다. 어긋난 길로 간 것이 이제 제자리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인간의 어떤 이념이나 이데올로기를 진리로 생각하지 말고 여호와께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또 팔 절에도 그 말씀이죠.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행할 것이라. 돌아오라는 겁니다. 돌아와. 넌 돌아왔는데요. 안 돌아. 생각이 돌아와야 되는 겁니다. 생각이. 네? 또 십 절에도 말씀이죠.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이 율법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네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여호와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겁니다. 네? 돌아오라. 이렇게 돌아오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사 절의 말씀이죠. 네 쫓겨간 자들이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거기서 너를 모실 것이며 거기로부터 너를 이끄실 것이라. 하나님이 이제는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겁니다. 모아주신다는 거예요. 교인들이 다 흩어졌다 할지라도 다시금 모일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금 부흥을 주신다는 것이죠. 오 절에도 비슷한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 네게 다시 그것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고 여호와께서 또 네게 선을 행하사 너를 네 조상들보다 더 번성하게 하실 것이다. 번성케 하시는데 옛날에 조상들이 번성한 것보다도 더 훨씬 더 번성하도록 해주신다. 십 절에도 말씀 마찬가지입니다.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하나님 우리를 기뻐하셔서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뜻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만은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섬기고 죄를 짓고 그러면서 하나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많은 예언자를 보내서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무수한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저들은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세상을 따라가고 우상을 섬기고 그러더니 결국은 기원전 오백팔십육 년 저 북쪽에 있는 바벨론에 쳐들어와서 나라가 쫄딱 망했습니다. 저들이 바벨론 강가에서 자신들을 돌아보면서 우리가 왜 이런 하나님 택한 백성이 쫄딱 망하게 되었는가 깨닫게 됐어요. 말씀대로 순종하지 아니했구나. 그러면서 이들이 거기서 새로운 무브먼트를 일으킵니다. 저들이 운동한 건 뭐냐면 하나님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실천하는, 순종하는 그런 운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회당을 만들어서 시나고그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배우고 암송하고 삶 속에 그대로 순종하는 그런 운동을 전개해 나갔습니다. 칠십 년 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나라의 포로로부터 귀환하게 됐습니다.
저들이 거기서 한 일이 뭐냐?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회당을 세웠습니다. 신앙을 회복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운동을 전개해 나갈 때 하나님이 그들에게 은혜를 주셔가지고 나라가 막 회복이 되어 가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돌아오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한번 어긋난 거 나가면은요, 하나님이 특별한 은혜가 아니면 돌아올 수 없습니다. 돌아왔다 하더라도 또 살만하면 옛날로 돌아가는 그 타성에 젖어 있는 것이 인간의 아주 끈질긴 죄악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또 돌아가는 거예요. 결국 하나님이 참다 못해 이번에는요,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를 통해 가지고 완전히 이제 이스라엘 박살납니다. 국가가 완전히 사라져 버렸어요. 지구상에 이스라엘이 없어졌습니다. 그들의 언어가 사라졌습니다. 국가가 사라졌습니다. 이들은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로 그냥 남의 나라에 스며들어 가지고 그들이 살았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번에는요, 이들이요 정말 정말 나라를 잃은 이후에 정말 이들이 회개를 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철저히 이들은 믿음을 굳게 잡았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그랬더니요, 하나님이 이천 년 만에 이들을 회복시켜가지고 세계적 가장 우수한 민족 가운데 한 민족으로 세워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잃어도 믿음을 안 잃으면 잃은 게 아닙니다. 내가 여호와께 돌아오는 믿음만 있으면 소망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은 소망이 없었습니다. 정말 절망밖에 없었지만은, 그러나 그들은 믿음을 갖고 여호와께 돌아왔더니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다시금 번성케 하시고 복을 주시고 저들이 돌아오게 하시고, 그래서 우수한 민족이 된 겁니다. 뭐 내가 뭐 지금 돌아갈 수 없어. 아니에요. 돌아올 수 있어요. 돌아오면 해결이 되는 겁니다. 해결 방법이 없습니까? 믿음으로 다시금 돌아오는 것. 믿음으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십니다. 여러분, 다윗도요 인간이기 때문에 넘어졌어요. 그가 언제 넘어졌습니까? 전쟁들을, 백성들을 전쟁에 내보내고 이제는 자기가 직접 전쟁에 참여하지 않아도 될 정도가 됐습니다. 통일 왕국이 이뤘고요. 이제는 국지전에 직접 나갈 필요가 없습니다. 다윗이 병사들을 내보내고 어슬렁거리다가 한 아름다운 여인이 목욕한 걸 보고 아무것도 아닌 일에, 별거 아닌 일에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사람들이 언제 넘어집니까? 태산을 넘을 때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험산 줄령은 넘어와서 이제는 평탄한 길이 시작될 지점에 아, 이제는 됐다 마음을 놓을 때 조만한 자갈돌에 걸려서 넘어지기 일쑤인 겁니다. 여러분, 제가 드린 말씀이 뭡니까?
어려울 때만 기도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편안할 때 두 번 기도해야 됩니다. 잘 나갈 때 세 번 기도해야 됩니다. 왜 사람들이 언제 넘어집니까? 어려울 때 넘어지는 게 아니에요. 그때는 정신을 바짝 차려가지고 넘어지지 아니하는데 큰 산을 넘어와서 이제는 좀 이 정도면 됐다고 자만할 때 그때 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 제목이 없는 사람들이 나와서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애들이 막 한참 잘 나갈 때 그때 그때 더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한번 따라 하시죠. 어려울 때 한 번 기도하고, 편안할 때 두 번 기도하고, 잘 나갈 때 세 번 기도하자. 아멘이십니까? 다윗이 넘어질 때 하나님이 다윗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나단을 보냈습니다. 나단 선지자 그의 죄를 아프게 지적했을 때 다윗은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정말 그가 잘못된 길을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하나님은 돌아온 다윗에게 은혜를 주시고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가장 위대한 왕으로 숭앙받는 왕이 된 겁니다. 나는 돌아올 수 없어. 내가 이렇게 잘못하고도 돌아올 수 있나? 무슨 염치로 돌아가는가? 여러분, 괜찮습니다. 돌아올 때 너무 늦은 순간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돌아올 때 너무 늦은 순간은 없는 거예요. 돌아오는 마음을 가지면 성령의 감동입니다. 그때 돌아와서 다시금 회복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이 절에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내게 듣고 들을지어다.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을 것이며 너희 자신들이 기름진 것으로 즐거움을 얻으리라. 너희가 어찌해서 양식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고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느냐? 네? 여러분, 이 팝콘은요 식사가 안 돼요. 애들의 공갈젖은 젖이 아니에요. 엄마 젖을 먹어야 애기 배가 부른 겁니다. 간식 가지고 음식이 되지 않습니다. 음식을 먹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만이 내 컬컬한 심령을 충만하게 채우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내 갈증을 해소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의 이데올로기, 이념, 그것은요 완전한 것이 못 됩니다. 일리가 있지만 진리는 아니에요. 오직 진리, 하나님 말씀만이 나를 배부르게 하는 겁니다. 대형품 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간식 가지고 음식이 되지 않는 겁니다. 정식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배부르지 못할 걸 수고하지 마시고 돌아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육 절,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언제 하나님을 만날 때입니까? 언제 하나님이 나를 부를 때입니까? 내가 어렵고 힘들 때입니다. 내 힘으로 도저히 문제가 해결이 안 될 그때에 하나님께 돌아올 때입니다. 잠이 안 올 때, 도저히 방법이 없을 때, 괴로워서 밥맛도 잃어버릴 때, 그때 하나님이 나를 부를 때, 그게 하나님이 나를 부르는 사인입니다. 여러분, 그때 주저하지 마시고 주님 앞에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악인은 그 길을, 불의한 자는 그 생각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하나님께 혼날까 봐 못 돌아오는데 돌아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하나님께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내가 이러고도 주님께 돌아올 수 있나? 괜찮아요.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예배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라고, 기도 자리로 돌아오시기 바라고, 성전으로 돌아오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은요, 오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돌아오라는 말씀은 어긋난 길로 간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런대로 교회 잘 사는 사람들이 또한 들어야 대한, 들어야 하는 말씀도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도 다녀요. 찬송도 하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합니다. 그런데 웬일인지 마음이 주님께 가 있질 않아요. 그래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겁니다. 물론 예배 자리로 돌아와야 되고 기도 자리로 나와야 되고 말씀의 자리로 돌아와야 되는데, 더 중요한 것은 여호와께 돌아가는 겁니다. 주님이 원하는 것은 주님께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찬송을 하고 기도를 하고 예배를 드린다 하더라도 우리 마음이 주님께 가 있지 아니하면 아직 아닌 것입니다. 주님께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이 주님께 쏟아져야 됩니다. 내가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주님께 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걸 원하시는 겁니다. 왜? 주님 우리를 뜨겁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차지도 뜨겁지도 않아서 하나님 앞에 책망을 받은 교회였습니다. 계시록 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뭐 이 정도면 괜찮겠지. 뭐 광신자처럼 뭐 열심히 할 게 뭐 있어. 뭐 이렇게 이 정도면 되지. 아, 그러지 않습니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죠? 십육 절입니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이 정도면 괜찮은 건 내 생각이고요. 주님의 생각은 뭐냐면 토하여 내치리라. 토해버린다는 거예요. 마땅히 뜨거운 사랑으로 주님을 품에 안겨야 되고 주님께 와야 되는데 그냥 내가 일정한 선을 그어놓고 이 정도면 됐지, 주님이 토하여 내버린다는 겁니다.
왜 이들이 미지근해졌습니까? 왜냐하면 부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부자는 꼭 돈 많은 사람만 말하는 건 아닙니다. 마음의 부자를 말합니다. 많이 가진 사람이 아니라 많이 가졌기 때문에 자기 만족에 빠진 사람, 그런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부자는 아쉬운 게 없습니다. 간절함이 없고 매달리질 않아요. 여러분, 뭔가 만족감이 있는 사람은 간절함이 없습니다. 매달리지 않아요. 누가 매달립니까? 아쉬울 때, 죽게 생겼을 때 간절하게 기도하고 매달리는 겁니다. 자기 만족에 빠진 사람들은요, 기도하지 않아요. 매달리지 않아요. 해도 건성으로 하지요. 어? 그뿐만 아닙니다. 이들은 독선과 아집에 빠져서 하나님 말씀을 배우려고 하지 않고 들으려고 하지를 않습니다. 대신 자부심과 교만이 그들의 마음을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들에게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십칠 절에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조금도 부족함이 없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러나 네 곤고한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그렇게 헬스를 다녀가지고 몸이 건강하고 안티에이징, 그래서 동안이 되고 그러지만은 그러나 너는 곤고한 사람이다. 곤고한, 피곤한 사람이야. 너는 너무 지쳐있다. 지쳐있다는 거예요. 너무 강해 보이고 씩씩해 보이고 단단해 보이지만은 지쳤다는 겁니다. 이미 넘어졌는지도 모르죠. 또 가련한 것, 불쌍하다는 겁니다. 남들이 너무 부러워, 부러워하는 겁니다. 예? 좋은 집에서 호의호식하기 때문에 부러워하지만은 그러나 너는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주님이 볼 때는 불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또 가난하다는 겁니다. 또 눈이 멀었다는 겁니다. 너는 본다고 하지만은 너는 눈이 멀었다. 또 너는 아름다운 옷으로 치장을 하고 있지만은 너는 벌거벗었다는 겁니다. 어? 내가 이걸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 이 본다고 하니까 진짜 볼 것을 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안다고 하니까 정말 알 것을 모르는 겁니다. 내가 바르게 산다고 하니까 결코 바르게 살지를 못해요. 내가 신앙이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 진정한 신앙을 갖지를 못하는 겁니다. 네? 본다고 하니까 여러분 차라리 안 보인다면 눈을 떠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모른다면 배워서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모르면서도 안다고 하니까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기만에 빠지지 말라는 겁니다. 내 자신을 발견하라는 겁니다. 내 가난한 것과 내 가련한 것과 내 보지 못하는 것과 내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 도다. 이걸 깨달으라는 겁니다. 네?
그래서 십팔 절의 말씀이죠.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내가 각종 보석으로 치장하고 있지만은 그거 소용없는 것이다. 내가 진정한 금을 소유하라. 진정한 금은 뭡니까? 불로 연단한 금. 다시 말하면 불로 연단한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진정한 보석이 뭡니까? 여러분, 내가 뭐 치렁치렁 뭐 다이아몬드 금으로 하는 거, 그게 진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가 뭐냐면은 불로 연단한 신앙, 정금 같은 믿음, 그것이 진짜 나의 보석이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를 살리는 게 뭡니까? 그건 우리의 믿음이에요. 믿음은 우리에게 진짜 복을 주는 겁니다. 믿음 없는 보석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보석이 없을지라도 나에게 불로 연단한 삶을 통해서, 그 삶의 고통을 통해서 연단받아서 생긴 그 정금 같은 믿음, 그것이 진짜 보석이라는 겁니다. 그 정금 같은 믿음을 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 보석을 갖기를 원하는 게 아니라 정금 같은 믿음 갖기를 소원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나를 살리는 것이고 나에게 진정한 복을 주는 것이고 행복을 주는 겁니다. 또 흰 옷을 사서 입으라는 겁니다. 흰 옷을 사서 입으라. 흰 옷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 무엇으로 빨아도 희어지질 않아요. 오직 그리스도의 붉은 보혈로 씻어야 옷이 하얘지는 것입니다. 죄로 물든 옷은 무엇으로도 하얘질 수 없지만은 오직 보혈로 씻을 때 내 더러운 수치가 가려지는 겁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명품 옷으로 우리의 수치를 가리는 게 아니에요. 무엇으로 내 죄악을 가리는가? 보혈로 씻은 하얀 옷을 입을 때 비로소 우리 부끄러움이 가려지는 겁니다. 여러분, 보혈로 우리의 하얀 옷을 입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여러분, 라오디게아 교회가 왜 이렇게 부자가 됐냐면은요, 저들이 안약을 개발해서 그 지역에 눈병이 많았거든요, 지정학적으로. 그래서 안약을 개발해서 그렇게 부자로 잘 살았는데, 이제는 안약 사업만 하지 말고 그걸 내 눈에 좀 발라보라는 거예요. 남들 눈에만 발라주려고 하지 말고 내 눈에 바르라. 네? 여러분, 이 안약은 물론 어떤 눈에 안질이 생겼, 그 생긴 안, 안병, 그 눈병, 그 안약이 아니고 이것은요 성령의 안약, 성령의 안약. 눈을 떠서 봐야 됩니다. 여러분, 거기 좀 눈 좀 떠보세요. 어? 좋은 사람 깜짝 놀랬죠? 여러분, 그 눈이 아니라 아니 영안이 열려야 돼요. 영안이. 영안이 열리려면은요, 이 안약 갖고 안 돼요. 성령의 안약을 발라야 됩니다. 어?
파스칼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간의 위대함은 자신의 비참함을 깨닫는 데 있다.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위대한 인간이 되는 겁니까? 자신의 비천함을 깨닫는 그때에 그는 비로소 인간다운 인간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돌아갈 수가 있습니까? 자신의 비참함을 깨달을 때. 자기 비참함을 모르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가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우리의 사역이 아닙니다. 선교 나가는 게 아닙니다. 물론 그거 주님이 원하는 겁니다. 그러나 주님이 더 우선적으로 급하게 요구하는 것은 우리의 상한 심령입니다. 자기의 성찰입니다. 내가 얼마나 보지 못하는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더러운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불쌍하고 내가 얼마나 가난한 사람인지, 자기의 비참함을 깨닫는 사람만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 돌아와서 회복되시고 복을 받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